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생긴 남자입니다.
그의 이름은 잘생긴남자. 아침부터 거울 앞에 서 있어.
정말 잘생긴 남자입니다.
오늘도 먼저 혼자 말하며 계속 잘생겼다 우긴다네. 사람들은 웃고 있지만 계속 외친다. 난 잘생겼어. 난 잘생겼어.
오늘은 1059만원 손실입니다. 저의 계좌는 나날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돈이 그냥 사라지고 있습니다. 원래 평소 같으면 손실을 별로 의식하지 않습니다. 항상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깁니다. 근데 요즘 유튜브 때문에 하루하루 손익을 직접 의미 있게 확인하다 보니, 아, 내가 이 정도로 돈을 벌고 잃고를 하는 거구나, 이것을 피부로 느낍니다. 물론 아주 오래전에는 손익에 대해서 피부로 체감을 많이 했었습니다. 단지 세월이 흐르다 보니 감각이 무디어졌을 뿐이죠. 트레이더는 원래 감각이 무디어져야 하는 게 맞습니다. 손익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어요. 그만큼 자신의 원칙을 믿는 것이죠.
잘생긴남자 자꾸 눈에 띄어. 늘 자신만만 믿을 수가 없어. 그런데 묘하게 끌려. 왜인지 몰라. 이 남자와 모든 걸 이야기하고파. 어떻게 말할까 들어줄까. 하나씩 던져봐. 뭐라도 말해봐.
목숨과 같은 소중한 돈을 투자했으면 원칙을 믿어야 하는 건 당연합니다. 자신의 원칙도 믿지 못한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됩니다. 요즘 시장 참 어렵죠? 저는 원래 시장 이야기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미래에 대한 예측이기 때문에 사실 헛소리에 불과하죠. 트레이더는 언제나 제3자의 입장입니다. 예측의 결과에 어떠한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트레이더의 예측은 모두 헛소리에 불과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제가 하는 예측은 모두 헛소리입니다. 예를 들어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거야 라고 시장을 예측하게 되면, 시장을 예단하게 되면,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언제나 이 문장으로 끝이 납니다. 앞으로 시장이 하락할 거야 라고 말했을 때 그래서 어떻게 행동할 건데, 결국 이 문장으로 종결됩니다. 시장의 방향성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의 행동이 중요하다는 뜻이죠. 말이 좀 어렵습니다.
그의 이름은 잘생긴남자. 스스로 말해 난 잘생겼어. 계속 우기지 물러서지 않아. 그럼 뭐해 이제는 늙어버린 매력. 너 잘 날카로워 죽음은 네가 세심하지도 듣고 싶어.
이런 경우입니다. 주가가 상승한다라고 예측을 했을 경우 예측은 예측인 거고, 그래서 살 거야 말 거야 안 살 거야, 살 거라면 어디서 살 건데, 만약 예측한 대로 주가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손절을 할 거야? 그럼 어디서 던질 건데 등등 이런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본인 스스로 질문을 하다 보면 결국 돌아오는 답변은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이렇게 끝이 납니다. 시장의 하락 예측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어디서 행동할 건데 라는 물음에 대부분의 답변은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아직 시그널이 약해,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제가 방금 이야기한 포인트가 무엇인가요?
그와 함께 온갖 이야기하고파. 말해봐, 들어줄까, 한마디씩 던져봐. 가만히 두고 재치가 있어. 마치 깊은 밤이라 세심하지도 듣고 싶어. 그와 함께 온갖 이야기하고파. 말해봐, 들어줄까, 한마디씩 던져봐.
시장에는 어떠한 이슈가 항상 있습니다. 항상 존재합니다. 이슈가 뭘까요? 뉴스죠. 언제나 새로운 뉴스가 시장에는 있습니다. 뉴스는 일반 사람에게는 흥미거리이지만 트레이더에게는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뉴스로 인해서 공포와 탐욕을 느끼게 됩니다. 트레이더가 감정을 느끼기 시작하면 행동으로 이어지며 주가에 미약하나마 반영이 됩니다. 여기서 트레이더라는 항목을 지우게 되면 결국 이슈가 주가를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의 말엔 무게가 있어. 마치 깊은 지혜의 샘처럼. 사람들은 가만히 귀 기울이고 그의 자부심을 때론 웃으며 받아들이지. 그의 말 한마디 모두가 귀 기울여.
시장은 감정이 만듭니다. 주가는 감정이 만듭니다. 감정을 가진 사람들이 움직이고 그들의 행동이 주가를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트레이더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 감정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시장에는 중요한 순간에 뉴스가 쏟아지고 온갖 전망이 난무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입니다. 이 질문을 스스로 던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흔들리지 않는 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트레이더는 감정으로 움직이는 존재가 아니라 원칙으로 움직이는 존재입니다. 그 원칙이 없다면 시장이라는 파도에 휩쓸릴 뿐입니다. 제가 시장을 예측하지 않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간혹 진지한 척하는 모습이 웃겨. 하지만 그가 웃으면 모두 다 웃어. 그의 매력은 끝없이 커져가.
예측은 그저 감정의 다른 형태입니다. 따라서 예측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언제나 예측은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문장을 정확하게 이해했다면 예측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한번 듣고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저의 17년 경험이 단지 몇 분 만에 이해가 되겠어요. 제가 17년 동안 매일같이 고민하고 답하고 스스로 고민하고 답했던 문장들이 어떻게 한순간에 이해가 되겠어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고 포기하실 건가요? 부자의 길은 바로 여러분 눈앞에 있습니다. 포기를 한다면 부자의 꿈은 영영 이룰 수 없습니다. 제 영상을 100번이든 1000번이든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그 정도의 열정과 노력은 있어야 합니다. 언제나 이 문장을 명심하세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문장을 자신에게 끝없이 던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남들과는 다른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은 투자의 바이블입니다. 그럼 바이.
그래서 이름은 잘생긴남자, 줄여서 단순히 잘남이라 하지. 계속 잘생겼다 우긴다네. 물러서지 않아. 뭐 어쩌겠나. 잘생긴 남자여, 잘생긴 남자여.